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유튜브의 노마드클로이입니다. 오늘 키네마스터로 우리가 영상 편집할 때 그 편집한 영상 안에 또 다른 사진을 넣는다거나 혹은 영상을 같이 넣는 거, 그런 장면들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키네마스터로 넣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드폰으로 키네마스터 열어주시고요. 키네마스터 무료로도 사용 가능하신 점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키네마스터가 아예 처음이신 분들은 지난 영상 복습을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키네마스터 앱 다운받으신 다음에 중앙 부분에 플러스 부분 눌러서 프로젝트 화면 비율 선택해 줍니다. 유튜브에 업로드 하실 거면 십육 대 구 선택해 주시고요. 자, 미디어에 들어가서 우리가 편집할 영상을 불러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이 불러와졌어요. 제 얼굴이 나오죠? 제가 이렇게 얼굴이 나오는 영상을 찍다가 뭔가를 설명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예시 화면으로 해서 이미지를 띄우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불러온 영상에서 이미지를 띄우고 싶은 부분에 이 막대를 둡니다. playhead라고 부르는데요. 예를 들어 한 이쯤부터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시면 해당하는 시간대에 playhead를 두시고요. 오른쪽에 레이어 눌러줍니다. 레이어에서 미디어를 눌러줘요. 자, 그럼 미디어에 들어가면 아까 봤듯이 제 핸드폰에 지금 저장된 이미지와 영상이 들어있는 갤러리 화면이 뜹니다. 여기에서 불러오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저의 작업 화면을 공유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미지 선택하시고요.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떠요. 자, 지금 얼굴을 가려버렸죠? 이 이미지 크기를 제가 조금 변경을 해볼게요. 끝부분 화살표에 손가락을 대신 다음에 클릭해서 왼쪽으로 하시면 작아지고요. 오른쪽으로 하면 이미지가 커지죠. 이미지 어느 정도 크기 조절해 주신 다음에 이 이미지를 선택해서 손가락으로 끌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예시 화면이 나오죠. 자, 만약에 이 이미지를 나는 조금 잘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미지 선택하신 다음에 아래쪽에 크롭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이미지를 자를 수 있게 되고요. 어떻게 자르냐라고 하면 저는 위에 부분 잘라볼게요. 오른쪽 끝부분에 여기 손가락 대시고요. 이렇게 자르는 부분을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놓으시고 오른쪽 끝부분에 체크 부분 누르시면 이미지가 잘려서 올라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몇 가지 조금 더 볼게요. 이 이미지 다시 눌러주시고요. In Animation, 애니메이션 보시면 이 이미지가 나타나는 방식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페이드 자연스럽게 생겨나죠. 팝, 짠 하고 뜨죠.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 오른쪽으로 밀기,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나오게 할 수가 있어요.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체크 부분 눌러주시면 이제 적용이 됩니다. 적용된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른쪽에 재생 부분 눌러주시면
년 차. <laughs> 워킹홀리데이 이후 팔 년 차 된 제가
자, 이렇게 하면 방금의 이미지가 나오죠. 다시 한번 이 이미지 눌러주시고요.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볼게요. 자, 여기 알파 불투명도 한번 눌러볼까요? 이거 누르시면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세요. 그러면 투명도가 조절이 돼요. 그러니까 뭔가 선명하게 보여지고 싶으시면 그대로 두면 되지만 얘를 조금 흐리게 보여주고 싶다 하시면 좀 이렇게 흐리게 표현을 하셔도 되겠죠. 다시 한번 이미지 선택해 주시고요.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볼게요. 자, 필터나 조정 이런 거 선택하시면 이 이미지를 조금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자, 뒤에 있는 영상이 변경되는 게 아니라 선택한 이미지의 색깔이라던가 이 이미지의 어떤 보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활용하신 다음에 오른쪽 부분에 체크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이미지를 조금 회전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오른쪽 끝부분 이렇게 화살표 모양 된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옮겨주셔도 되고요. 옮기다 보면 이렇게 빨간 선이 나와요. 이게 구십 도라는 얘기고 한 번 더 돌리면 다시 네, 정상 위치가 되겠죠. 혹은 이 이미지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끝부분에 누르시면 변경이 가능해요. 좌우 회전도 되고요. 위아래 회전도 됩니다. 그리고 회전 구십 도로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영상 위에 올라간 이 이미지를 이렇게 꾸며볼 수가 있어요. 자, 체크해서 나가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뒤에 영상에 뭔가를 소개하고 싶을 때 이미지를 넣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미지가 아니라 영상을 한번 넣어볼게요. 예를 들어 어떤 경우냐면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얘기를 하다가 핸드폰 화면 모양을 설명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화면을 별도로 촬영하고 여기에 영상을 넣어주는 경우가 있고요. 혹은 다른 영상도 같이 보여주고 싶을 수가 있겠죠. 레이어 눌러주시고 여기서 미디어 선택해 주시고 영상을 불러옵니다. 자, 이거는 사실 영상이에요. 그래서 얘도 모양을 한번 줄여볼게요. 그래서 위치를 변경해 보고요. 자, 이 영상은요, 뭐가 있을까요? 소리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뒤에 있는 영상에도 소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 만약에 재생을 하게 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악 다큐멘터리를 가져오는.
어때요? 음성이 겹치죠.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의 음성을 삭제해 주셔야 돼요. 보통은 이렇게 삽입된, 네, 삽입된 영상의 음악을 없애주긴 하죠. 그래서 삽입된 영상 선택해 주시고 오른쪽 끝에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있어요.
이 오디오에서 윗부분 여기 체크해 주시면 음소거가 됩니다. 반대로 저는 음소거 말고 음량을 줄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줄이면 되겠죠. 음소거를 할게요. 음소거하고 뒤로 나가 볼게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영상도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회전을 한다거나 필터를 이용한다거나 음성 변조 기능도 있고요. 다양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씩 활용을 해보시면 돼요. 만약에 크로마키 기능, 그러니까 사람 얼굴이 나오고 뒷 배경을 아예 제거하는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크로마키 눌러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 이미지는 크로마키를 위한 이미지는 아니기 때문에 적용은 하지 않을게요. 그래서 오른쪽 끝부분에 체크 부분 눌러서 나가볼게요. 자, 그러면 이 영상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저의 일 년간의 기억이 지금의 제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에 대해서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영상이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아까 제가 영상을 넣는 거를 조금 응용해 볼 건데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단 제가 미디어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단색 배경 해서 배경 색깔을 넣어줍니다. 여기서 초록색 배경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 단색 배경 선택해 주시고요. 오른쪽 끝부분에 손가락 대셔서 쭉 늘려줘 볼게요. 자, 그러면 재생 시간이 한 십오 초 정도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 첫 부분부터 저는 영상을 넣어 볼 거예요. 어떻게 넣냐면 왼쪽과 오른쪽에 두 개의 영상을 넣어 볼 겁니다. 다시 이 playhead를 맨 앞쪽으로 가져갈게요. 왼쪽 아랫부분, 이 부분 클릭해 주시고 영상을 불러옵니다. 자, 이때에는 미디어에서 불러오는 게 아니라 레이어에 들어가셔서 미디어를 불러오셔야 돼요. 이해되시나요? 배경에 있는 이런 영상을 불러오려면 미디어로 들어가지만 이 이미지 위에 또 다른 영상을 넣겠다 혹은 영상 위에 또 다른 영상을 넣겠다 하시면 레이어에 미디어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제가 영상을 하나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누르고요. 지금 영상 하나가 들어갔죠. 그러면 이 영상의 크기를 좀 줄여볼게요. 자, 이거 분수쇼거든요. 그래서 줄이고 얘를 위치를 왼쪽으로 배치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오른쪽에 이미지를 하나 넣어볼 거예요. 왜냐면 이게 마카오에서 제가 찍은 분수쇼거든요. 여기에 이미지를 하나 더 넣어볼게요. 바깥 부분 선택해 주시고요. 레이어에서 미디어 들어갑니다. 이미지 하나 넣어볼게요. 이거 제가 마카오에서 찍은 거예요. 멋있죠? <laughs> 이런 식으로 크기를 맞춰서 오른쪽에 배치를 해줍니다. 어, 배경 색깔을 제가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배경, 단색 배경 부분을 선택해 주시고요. 오른쪽 위에 색깔 눌러주시면 이제 다양한 색깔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찾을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찾으셔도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오른쪽 부분에 체크 부분 눌러서 나와주시면 됩니다. 배경 색깔이 있고 영상이 있고 이미지가 있죠. 재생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어, 근데 지금 이 분수쇼가 소리가 너무 커요. 그러면 이 소리 좀 줄여줄게요. 분수쇼 누르시고 오른쪽 끝부분에 소리 모양, 그리고 소리를 줄여줍니다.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좀 소리가 줄었나요? 어, 그런데 지금 영상은 나오는데 사진이 없어졌죠? 그거 왜 그러냐면 이 아래쪽에 보시면 사진이 여기까지만 나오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사진을 계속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시면 사진 선택하셔서 오른쪽 끝부분 계속 늘려주시면 똑같이 영상처럼 보여지겠죠. 만약에 나는 아래쪽에 글자를 넣을래요 하시는 분들은 다시 바깥 부분 클릭해 주시고요. 레이어에서 텍스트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이렇게 글자가 들어갔죠. 그래서 오른쪽 끝부분이나 왼쪽 끝부분이나 이렇게 편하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배경 색깔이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색깔 좀 변경해 볼게요. 검은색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재생을 해봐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지 않거든요. 조금 다양하게 활용을 한번 해보시고 이미지 안에 영상을 넣거나 영상 안에 영상을 넣거나 영상 안에 <laughs> 이미지를 넣거나 모두 다 가능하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